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주변을 보면 이런 말 정말 자주 들리죠. 돈이 있어야 행복하지. 이제는 월급만으로는 답이 안 나온다. 사실 이건 단순한 푸념이 아니라 현실적인 사실이에요. 예전처럼 열심히 일하면 부자가 된다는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됐거든요. 지금 우리는 노동의 시대에서 자본의 시대로 넘어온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시대죠. 부자가 되려면 돈이 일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좋은 대학, 좋은 직장, 꾸준한 저축이면 됐습니다. 월급의 일부를 은행에 넣어두면 이자가 차곡차곡 쌓였고 그 돈으로 언젠가 집 한 채를 사는 게 인생의 목표였죠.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금리는 떨어졌고 월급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은행에 돈을 넣어둬도 이자가 물가를 따라잡지 못하고 그 사이 돈의 가치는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돈을 모으는 시대가 아니라 돈을 굴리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 시작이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코로나 이후 동학개미 운동이라는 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만큼 개인 투자자들이 급격하게 늘었어요. 2025년 현재 코스피 지수는 다시 3000선을 회복하며 주식시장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예전엔 주식이 위험하다고만 생각했지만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주식 투자는 위험이 아니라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필수 생존 전략이 된 거예요. 주식 투자는 쉽게 돈 버는 수단이 아닙니다. 그런데 솔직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유로 주식을 시작하죠. 요즘 은행 이자가 너무 낮아서요. 친구가 투자로 돈 벌었다길래 저도 해봤어요. 좋은 종목 있다는데 늦기 전에 들어가야죠. 하지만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사람 중 진짜 수익을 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면 동기가 약하기 때문이에요. 남이 하니까 좋아 보이니까 시작한 투자는 조금만 흔들려도 무너집니다. 진짜 성공한 투자자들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 투자합니다. 주식은 단순한 재테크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선택이에요. 그래서 계좌부터 만드는 게 아니라 목표부터 세워야 합니다. 내가 왜 투자하는지, 무엇을 위해 돈을 벌고 싶은지 그 이유가 분명할수록 투자 방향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공부가 중요하다는 말 지겹게 들리죠? 하지만 주식 투자는 지식의 게임입니다. 남의 말, 뉴스, 소문에 휘둘리면 결국 손해를 봅니다. 공부하는 사람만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핵심은 운이 아닙니다.
공부 원칙 그리고 시간입니다. 성공한 투자자가 얻게 되는 세 가지 자유. 그럼 이렇게 노력해서 얻는 건 뭘까요? 단순히 돈이 많아지는 걸까요? 아니요. 진짜 부자는 돈이 아니라 자유를 얻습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세 가지 자유가 있어요. 첫째, 돈이 아닌 시간으로 사는 삶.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하실 거예요. 아침에 눈 뜨면 출근 걱정, 한 달의 절반은 월급날을 기다리죠. 하지만 경제적 자유를 이룬 사람들은 다릅니다. 돈이 나를 위해 일하고 시간이 내 것이 됩니다. 이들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은행 잔고가 늘어나서 행복한 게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 되는 순간 진짜 자유를 느낍니다. 둘째, 노트북 하나면 세상이 내 사무실. 주식 투자의 매력 중 하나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겁니다. 회사 책상이 아니어도 카페에서도 심지어 여행지에서도 투자는 가능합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말합니다. 언제 어디서든 내가 원할 때 일한다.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세계 어디서든 수익을 낼 수 있는 삶. 그게 바로 공간의 자유입니다. 셋째, 좋은 사람과만 어울릴 수 있는 용기. 이건 정말 중요한 이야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받는 스트레스, 사실 대부분 사람 때문이죠. 원하지 않는 인간관계, 억지로 맞춰야 하는 관계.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생기면 더 이상 그런 관계에 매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사람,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들과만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돈 이상의 가치예요. 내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자유, 그게 세 번째 자유입니다. 100세 시대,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제는 100세 시대라는 말이 낯설지 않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수명이 길어진다는 건 좋은 일이지만 그만큼 경제적으로 버텨야 할 시간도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정년은 여전히 50에서 60세. 그 이후 30년 이상을 일하지 않고 살아야 합니다. 그럼 그 긴 시간을 무엇으로 버틸까요? 연금? 퇴직금? 은행 이자? 아니요, 그걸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 핵심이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주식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생존 기술이에요. 부자들에게 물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식 투자를 시작한 이유요? 은퇴 이후에도 불안하지 않기 위해서요. 결국 주식 투자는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대비책입니다. 지금 준비하는 사람만이 미래에 웃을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투자자만이 결국 살아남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오르내립니다.
하지만 진짜 투자자는 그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거든요. 투자의 본질은 지식과 시간의 싸움이라는 걸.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면 계좌 잔고보다 먼저 봐야 할 건 자기 자신이에요. 나는 왜 투자하는가? 내가 원하는 삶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 그가 진짜 투자자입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의 목적은 단순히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인생을 사는 것, 그게 진짜 목적이에요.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 주식 투자는 선택이 아닙니다. 미래를 준비하고 자유로운 삶을 꿈꾸는 모든 사람에게 이건 반드시 필요한 언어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이 내일의 자유를 바꿀 수 있습니다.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첫걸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돈이 일하는 인생, 그것이 진짜 자유다. 마이너스 다다의 놀이터 마이너스.